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특별한 장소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은 충청남도 예산군에 위치한 수덕사입니다. 오늘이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인데요. 소중한 지인과 함께 이 역사 깊은 사찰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수덕사는 단순히 아름다운 사찰이 아닙니다. 이곳은 한국 불교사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곳이죠. 특히 우리나라 선불교의 거장이셨던 성철 스님의 스승이신 만공 스님께서 이곳에서 정진하시며 도를 닦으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감동을 드릴 수 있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있어야 더 좋은 콘텐츠, 더 의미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수덕사와 만공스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 수덕사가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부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때는 백제 위덕왕 십칠 년 서기 오백칠십 년의 일이었습니다. 지명법사라는 큰 스님께서 이 덕숭산 자락에서 도를 닦으시다가 이곳의 기운이 범상치 않음을 깨달으셨다고 하지요. 지명법사께서는 이 산의 맑은 물과 높은 덕을 보시고 처음엔 수령사라 이름 지으셨는데 후에 물의 덕 즉 수덕을 기려 수덕사가 되었습니다. 물은 참으로 신묘한 것이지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되 다투지 않고 모든 것을 품되 차별하지 않으니까요. 노자께서도 최고의 선은 물과 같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시절 백제는 불교 문화의 꽃이 활짝 피어나던 때였습니다. 성왕께서 왕흥사를 세우시고 백제의 불교가 일본까지 전해지던 그런 시대 말입니다. 수덕사도 그런 시대의 산물이었지요. 창건 당시부터 이곳은 단순한 절이 아니라 불법을 전하는 도량이요 민중들의 마음의 안식처였습니다. 백제가 멸망한 후에도 수덕사는 꿋꿋이 자리를 지켜왔습니다. 통일신라 시대에는 원효대사와 의상대사의 제자들이 이곳에서 수행했다는 기록이 남아있지요. 화엄종과 법상종의 교학이 이곳에서 꽃피었고 선종이 들어온 후에는 조계종의 중요한 수행처가 되었습니다. 세월이 흘러 고려 충렬왕 삼십사 년인 천삼백팔 년 지금의 대웅전이 세워졌습니다. 칠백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우리와 함께 해온 이 건물을 보면 참으로 경이롭습니다. 고려의 목수들이 얼마나 정성스럽게 지었는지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고 있지요. 대웅전을 자세히 보시면 기둥이 가운데 부분이 약간 볼록합니다. 이를 배흘림이라 하는데 이는 단순히 미적 효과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건물의 무게를 더욱 안정적으로 받쳐주고 시각적으로도 더욱 웅장해 보이게 하는 선조들의 지혜가 담긴 것이지요. 공포라 불리는 처마를 받치는 구조물들을 보십시오. 주심포 양식으로 만들어져 있는데 이는 기둥 위에만 공포를 설치하는 방식입니다.
이 시대의 건축 기법을 고스란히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과서나 다름없지요. 마치 용이 하늘로 뻗어오르는 듯한 곡선의 아름다움을 보노라면 저절로 마음이 경건해집니다. 고려 말기에는 원나라의 간섭과 왜구의 침입으로 나라가 어지러웠지만 수덕사는 오히려 더욱 번창했습니다. 어지러운 세상일수록 사람들은 부처님께 의지하려 했기 때문이지요. 이 시기에 지어진 대웅전이 지금까지 남아있다는 것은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조선이 건국되면서 불교는 큰 시련을 맞았습니다. 억불숭유 정책으로 많은 사찰들이 철거되거나 축소되었지요. 하지만 수덕사는 달랐습니다. 이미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신앙의 터전이었고 무엇보다 지역 민중들의 든든한 정신적 지주였기 때문입니다. 조선 중기에는 사명대사께서 수덕사에 머무르시며 승병을 조직하시기도 했습니다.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때 스님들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칼을 든 것이지요. 불살생이 불교의 기본 계율이지만 더 큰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는 때로 작은 생명을 희생해야 하는 것이 보살의 자비심이라 하겠습니다. 특히 정유재란 때는 왜군들이 이 일대까지 침입했지만 신기하게도 수덕사만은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전해오는 이야기로는 짙은 안개가 갑자기 끼어 왜군들이 길을 잃었다고 하는데 과연 부처님의 가피였는지 관음보살의 신통력이었는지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수많은 중생들의 간절한 기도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조선 후기에는 숭유억불 정책이 다소 완화되면서 수덕사도 다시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이 시기에 많은 중창불사가 이루어졌고 여러 전각들이 새로 세워지거나 수리되었지요. 특히 영조와 정조시대에는 실학사상의 영향으로 불교에 대한 인식도 조금씩 바뀌어갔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시련은 일제강점기에 찾아왔습니다. 일제는 조선의 정신문화를 말살하려 했고 불교도 그 대상이었지요. 많은 사찰들이 강제로 통폐합되거나 문화재가 반출되었습니다. 그런데도 수덕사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여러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수덕사의 지리적 위치였습니다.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산골짜기에 있어서 일제의 직접적인 감시를 받지 않았던 것이지요. 둘째는 당시 주지스님들의 지혜로운 처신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일제에 순응하는 척하면서도 속으로는 우리 문화를 지키려 노력했던 것입니다. 셋째는 무엇보다 지역민들의 보호였습니다. 예산 일대의 신도들이 목숨을 걸고 수덕사를 지켜낸 것이지요. 일제가 문화재를 가져가려 할 때마다 온 동네 사람들이 나서서 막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웅전과 많은 문화재들이 지금까지 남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말기에는 태평양 전쟁으로 인해 동종을 비롯한 많은 금속 문화재들이 공출되었지만 다행히 대웅전 안의 불상과 주요 문화재들은 땅에 묻어 숨겨두어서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스님들과 신도들의 기지와 용기가 없었다면 지금의 수덕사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해방 후에는 전쟁이라는 또 다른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인민군과 국군이 번갈아 이 지역을 점령했지만 다행히 수덕사는 직접적인 전투가 벌어지지 않아서 큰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전쟁으로 집을 잃은 피난민들에게 임시 거처를 제공하며 자비를 베풀었지요. 이제 수덕사의 가장 유명한 분이신 만공스님 이야기를 해드려야겠습니다. 만공스님은 천팔백칠십일 년에 태어나 천구백사십육 년에 입적하신 근현대 한국 불교의 거장이셨습니다. 특히 수덕사에서 많은 제자들을 길러내시며 한국 선불교 부흥에 큰 역할을 하셨지요. 만공스님께서는 어려서부터 범상치 않은 분이셨습니다. 열다섯 살에 출가하여 해인사에서 수행을 시작하셨는데 타고난 총명함과 불굴의 의지로 짧은 시간에 깊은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그 후 전국의 선원을 돌아다니며 수행하시다가 마침내 수덕사에 정착하셨지요. 만공스님의 수행법은 매우 엄격했습니다. 하루에 세 시간도 채 주무시지 않고 끊임없이 참선에 정진하셨다고 합니다. 제자들에게도 마찬가지로 엄격하셨지만 그 속에는 깊은 자비심이 담겨 있었지요. 때로는 호된 꾸지람을 하시기도 했지만 그것 또한 제자들을 깨우치기 위한 방편이었습니다. 만공스님께서 남기신 법문 중에서 가장 유명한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화두는 의심덩어리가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선수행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끝없는 의심이라는 뜻이지요. 무엇이 참다운 나인가라는 의문을 놓지 말고 파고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지적 호기심이 아니라 온 존재를 걸고 하는 생사의 문제라는 것이지요. 두 번째는 참선은 죽을 때까지 하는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깨달음은 한순간의 체험이 아니라 평생에 걸친 수행 과정임을 강조하신 것입니다. 한번 깨달았다고 해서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깨달음을 일상 속에서 실현해 나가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는 먹을 때는 먹기만 하고 잘 때는 자기만 하라는 말씀입니다. 현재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는 것의 중요성을 가르치신 것이지요. 밥을 먹으면서 딴 생각을 하거나 잠을 자면서 걱정을 한다면 그것은 참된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야 진정한 평화를 얻을 수 있다는 가르침입니다. 네 번째는 화내지 말고 욕심내지 말고 어리석음을 버리라는 말씀입니다. 불교의 기본인 삼독을 버리라는 가르침이지요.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모든 고통의 근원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독을 완전히 뽑아내지 않고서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없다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는 스승을 만나거든 스승을 죽이고 부처를 만나거든 부처를 죽이라는 파격적인 말씀입니다. 이는 외부의 권위에 의존하지 말고 자신의 본성을 찾으라는 뜻이지요.
아무리 훌륭한 스승이나 부처라 해도 그것에 집착하면 오히려 깨달음의 장애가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깨달음은 자기 안에서 나온다는 가르침입니다. 여섯 번째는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는 말씀입니다. 현실의 모든 경험은 마음의 작용이라는 가르침이지요. 밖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아들이는 우리 마음의 자세가 문제라는 것입니다. 마음을 바르게 하면 세상도 바르게 보인다는 의미입니다. 일곱 번째는 고요함 속에서 움직임을 보고 움직임 속에서 고요함을 보라는 말씀입니다. 동정일여의 경지를 설명하신 것이지요. 바쁜 일상 속에서도 내면의 평정심을 유지하는 것이 진정한 수행이라는 뜻입니다. 산속에서만 고요할 수 있다면 그것은 참된 고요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는 가진 것을 모두 내려놓아야 참나를 만난다는 말씀입니다. 집착과 소유욕을 버려야 본래 자성을 발견할 수 있다는 가르침이지요. 우리가 나라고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짜 나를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비움이야말로 진정한 충만함의 시작이라는 뜻입니다. 아홉 번째는 매 순간이 첫 순간이요, 매 순간이 마지막 순간이라는 말씀입니다. 과거에 매이거나 미래를 걱정하지 말고 현재에 충실하라는 뜻이지요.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오직 현재만이 진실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열 번째는 자비심이 없는 지혜는 차가운 칼날이요, 지혜 없는 자비는 맹목적 사랑이라는 말씀입니다. 지혜와 자비가 균형을 이루어야 진정한 보살도를 실천할 수 있다는 가르침이지요. 지혜만 있고 자비가 없으면 냉정하고 무정해지고 자비만 있고 지혜가 없으면 감정에 휘둘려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만공스님께서는 일제강점기라는 어려운 시절에도 굴복하지 않으셨습니다. 겉으로는 조용히 수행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속으로는 우리 불교의 정신을 지키기 위해 노력하셨지요. 그분의 제자들 중에는 후에 독립운동에 참여한 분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백범 김구 선생과의 인연은 유명한 이야기입니다. 김구 선생께서 젊은 시절 치아포 사건으로 인해 피신했을 때 수덕사에 머물렀다고 하지요. 그때 만공스님과 깊은 대화를 나누시며 정신적인 위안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후에 김구 선생께서는 만공스님을 평생의 스승으로 모셨다고 하지요. 수덕사에는 또 다른 전설들도 많이 전해져 내려옵니다. 절 뒤편 덕숭산에는 용이 살았다는 전설이 있어요. 가뭄이 들면 이곳에서 기우제를 지내면 반드시 비가 내렸다고 합니다. 실제로 조선시대 기록을 보면 예산군수가 수덕사에서 기우제를 지낸 기록이 여러 번 나오지요. 절 입구의 당간지주도 재미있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깃발을 꽂는 돌기둥인데 이 깃발이 펄럭이는 방향으로 그 해의 풍년 여부를 점쳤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동쪽으로 펄럭이면 풍년이고 서쪽으로 펄럭이면 흉년이라고 했다지요. 물론 이런 것들은 민간신앙의 차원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들입니다. 수덕사의 건축적 가치는 정말 대단합니다. 대웅전은 고려시대 목조건축의 백미라 할 수 있지요. 단청도 최소한으로 칠해서 나무 본래의 아름다움을 살렸고 공포의 배치도 절묘합니다. 특히 처마선의 곡선미는 보는 이로 하여금 저절로 감탄하게 만들지요. 대웅전 안의 석조여래좌상도 빼놓을 수 없는 보물입니다. 고려 후기의 작품으로 추정되는데 단아하면서도 위엄 있는 모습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특히 손의 모양인 수인이 매우 정교하게 조각되어 있어서 당시 조각가의 뛰어난 솜씨를 보여주지요. 수덕사에는 많은 문화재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석조여래 삼존불감을 비롯해 고려시대와 조선시대의 유물들이 가득하지요. 특히 고문서들은 당시의 사회상을 알 수 있는 귀중한 자료들입니다. 토지문서나 시주문서 등을 통해 당시 사찰 경제가 어떻게 운영되었는지 알 수 있지요. 조선시대에 제작된 불교 전적들도 많이 남아있습니다. 법화경이나 화엄경 같은 대승경전들과 선가의 어록들이 보관되어 있어서 한국 불교사 연구에 중요한 자료가 되고 있지요. 이런 문화재들이 일제강점기와 전쟁을 거치면서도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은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현재 수덕사는 조계종 제칠 교구 본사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충청도 일대의 많은 사찰들을 관할하고 있지요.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여전히 많은 스님들이 이곳에서 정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원에서는 매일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참선 정진이 이어지고 있지요. 젊은 스님들을 교육하는 강원도 운영되고 있습니다. 불교 경전과 교학을 배우는 곳이지요. 여기서 공부한 스님들이 나중에 전국 각지로 나가서 불법을 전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수덕사는 단순히 문화재를 보관하는 곳이 아니라 살아있는 수행 도량으로서의 역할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일반인들을 위한 템플스테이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바쁜 현대 생활에 지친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하루나 이틀 스님들과 함께 생활하며 마음의 평안을 찾아가지요. 새벽 예불에 참여하고 공양을 하고 짧은 좌선도 체험해봅니다. 계절마다 수덕사의 모습은 다릅니다. 봄에는 벚꽃과 진달래가 피어서 온 산이 화사하고 여름에는 짙은 녹음 속에서 매미 소리가 청아하게 울려 퍼지지요. 가을에는 단풍이 절정을 이루어서 마치 부처님의 광명이 온 산을 물들인 것 같고 겨울에는 하얀 눈이 쌓인 모습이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특히 대웅전에서 바라보는 석양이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서산으로 지는 해가 처마 끝에 걸려 있을 때의 그 장엄한 모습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지요. 그 순간만큼은 모든 번뇌가 사라지고 마음이 고요해집니다. 이런 것이 바로 자연과 하나 되는 경지가 아닐까 싶습니다. 수덕사 주변에는 볼거리도 많습니다. 추사 김정희 선생의 유적지가 가까이 있어서 함께 둘러볼 수 있지요. 추사체로 유명한 김정희 선생도 만년에 불교에 관심을 가지셨다고 합니다. 그분의 글씨에서 느껴지는 담담함과 초월적 경지는 불교 사상과 통하는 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산은 사과로도 유명한 고장입니다. 가을에 수덕사를 방문하시면 달콤한 사과도 맛보실 수 있지요. 사과꽃이 필 때의 수덕사 주변 풍경도 참으로 아름답습니다. 하얀 사과꽃과 산사의 고요함이 어우러져 마치 극락정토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됩니다. 이제 이야기를 마무리해야 할 시간이 되었습니다. 수덕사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닙니다. 천사백오십여 년의 긴 역사 동안 무수한 중생들의 염원과 기도가 스며든 성스러운 땅이지요. 이곳에 오시는 모든 분들이 마음의 평안을 얻고 삶의 지혜를 깨달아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법은 인연으로 생겨나고 인연으로 소멸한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이렇게 만나 수덕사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것도 모두 소중한 인연이라 생각합니다. 이 인연을 소중히 여기시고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